구월 칠일 오늘 성경통독 본문은 아가서 오 장부터 팔 장의 말씀입니다. 결혼한 부부로 살면서 서로의 입장 차이로 말미암아 불화가 생기지만 극복하고 재결합하는 부부 생활의 모습으로부터 진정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정리하는 원숙한 사랑의 단계에 이르는 모습을 나타내 줍니다. 오 장에서는 일 절과 이 절 사이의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 술람미 여자는 잠이 들었으나 마음이 깨어있는 그러한 상태로 뒤척이고 있었습니다. 이때 문을 열어달라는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고 여인이 머뭇거리는 사이에 남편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여인은 도시를 헤매게 됩니다. 전체의 이야기는 꿈의 내용이겠지만 어쩌면 실제적인 갈등이 꿈으로 묘사된 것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인의 사랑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갈등이 찾아왔고 남편의 목소리에 즉시 반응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의 꿈 이야기지만 지극히 현실적인 우리의 이야기가 됩니다. 구 절에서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나은 것이 무엇인가를 묻는 예루살렘 여인들의 질문에 여인은 사랑하는 이가 어떤 사람인가를 되짚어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셨던 그러한 모습이 생각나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어지는 육 장에서는 아내의 남편에 대한 칭송이 있은 후 예루살렘 여인들이 여자가 사랑하는 남편이 어디로 갔는지 어느 방향으로 향했는지를 묻습니다. 그때 이 술람미 여자는 비로소 문득 깨닫습니다. 아, 내 남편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갔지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표현된 자기의 동산은 오 장 일 절에서 여인 스스로가 말했던 남편과 연합하기를 위했던 바로 그 연합의 동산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염려하고 불안에 떨며 신랑을 찾던 여인의 마음에 자기 동산에 있는 연합된 신랑에 대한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신랑은 신부와 연합에서 떠났던 적이 없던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의 동산에서 만난 신랑은 아내의 아름다움을 칭찬하며 여인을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화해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칠 장은 노래들이 등장합니다. 환희와 기쁨 속에 춤추는 신부를 보고 예루살렘의 딸들, 즉 합창단이 부르는 노래와 육 절부터는 신랑이 부르는 사랑의 노래, 십일 절부터는 신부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에게 신랑은 늘 소중하며 사랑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자 여자의 사랑은 마음속에서 갈등하고 게으름을 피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갈등을 극복한 신부는 그동안 신랑이 부르는 노래만 들어왔다가 이제 적극적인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가서는 성도의 신앙도 술람미 여인처럼 주님을 향한 사랑의 노래를 부를 만큼 성숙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팔 장은 아가서의 후기와 같습니다. 후기를 쓰면서 신부가 얼마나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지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 회상하는 모습에서 이후 사랑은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며 열정적이고 죽음보다 강하며 여인이 육체적으로도 순결하도록 가족이 보호해왔고 서로에게 헌신하는 마음과 처음 사랑을 간직하고 싶은 염원 등을 표현하는 마지막 어록들을 덧붙이며 진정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정리합니다. 결국 아가서는 사랑이 점점 깊어져가는 신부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도 점점 깊어져가야 합니다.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어떻게 갈등하고 게을러지고 타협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도 더욱 깊어가는 가을이기를 축복합니다.